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격적이고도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소식이 퍼져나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충격과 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모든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동원. 이름만 들어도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그 사람. 늘 밝고 순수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죠. 그런데 최근 그에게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심정은 복잡하고 걱정스럽습니다. 그런 사건이 정말 일어난 걸까요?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루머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도 실감나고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사건입니다. 정동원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변화들까지 더해져 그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하게 느껴집니다. 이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되었냐면 바로 정동원이 한 방송 인터뷰에서 했던 말 때문인데요. 그의 말 한마디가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가끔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큰 상처를 줄 수 있다. 이 말은 그가 평소에 보여준 이미지와는 너무나 달랐어요. 팬들 사이에서는 이 말이 어떤 상황을 의미하는지, 누구에게 상처를 받았는지에 대한 추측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이 남긴 여운은 그야말로 큰 충격이었고 팬들은 점차 그가 최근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다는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그 뒤로 이 사건에 대해 여러 가지 분석과 추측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죠. 누군가는 그가 매니저와 갈등을 겪었다고 주장했으며 그 갈등이 감정적으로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다는 설도 돌았습니다. 사실 정동원은 어린 시절부터 함께한 매니저와 매우 가까운 관계였어요. 거의 형제처럼 지내온 두 사람 사이에서 신뢰가 깨졌다는 이야기는 팬들에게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팬들이 주목한 한 가지 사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동원이 최근 매니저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언팔로우했다는 거예요. 그 타이밍이 너무나도 절묘해서 팬들은 그들 사이에 뭔가 일이 생겼다고 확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정동원의 태도나 이미지에 비춰봤을 때 그가 매니저와의 관계에서 무언가 감정적으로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가 그 매니저와의 관계를 형성할 당시의 이야기였어요. 그 매니저는 정동원의 사춘기 시절 부모처럼 함께하며 그의 많은 시련을 견뎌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갑자기 배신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정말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이었죠. 팬들은 그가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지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 큰 충격을 받았고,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아픔을 걱정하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그 아이는 단 한 번도 팬을 실망시킨 적이 없다는 팬의 말처럼 정동원은 그동안 정말 순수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아티스트였죠. 그래서 이번 배신의 사건은 팬들에게는 단순한 사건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가 겪고 있는 아픔을 함께 느끼며 그를 위로하는 캠페인과 해시태그 운동을 자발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소속사의 반응도 팬들의 불안을 더 키웠습니다. 소속사는 이 사건에 대해 구체적인 입장을 내지 않았고 단지 내부적으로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는 입장만을 고수했죠. 이렇게 모호한 대응은 팬들로 하여금 더 큰 불안을 안겨주었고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은 추측과 루머를 만들어갔습니다. 과연 정동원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일까요? 그의 팬들은 단순히 소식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와 함께 성장해왔고 그의 감정과 커리어에 깊이 공감하며 반응하는 능동적인 공동체였어요. 그래서 소속사의 소극적인 태도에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누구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싶은지를 궁금해하며 그를 더욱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단순히 배신이라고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일부 팬들은 이번 사건을 정동원의 성장통으로 해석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고 내면의 변화를 겪고 있는 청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가 겪고 있는 인간관계의 변화와 가치관의 충돌은 어쩌면 그가 더 강해지기 위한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정동원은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며 자신의 아픔을 감추고 팬들을 먼저 걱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도 괜찮으시길 바랍니다. 이 간단한 메시지에는 그가 겪고 있는 복잡한 감정과 깊은 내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동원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그가 겪은 상처는 그의 음악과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팬들은 언제나 그를 지지하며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겠죠. 그럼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자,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언제나 정동원을 응원하며 여러분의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